예, 예.
세계 10대 기업 하면
예, 저는 예, 진영역에 예, 내리겠습니다.
아, 내리고 뭐 하려고?
예. 내일가 이제 열차 시간표 이제 알려드립니다.
받고.
예.
그럼 또 다시 가야 되네.
예, 예.
야, 내 놀 때 하면 되겠네.
예.
내 그거 갔다가 한 20분 만에
아니, 근데 다른 300번이나 이런 거 연결되면 탈 수도 있어요.
한번 타보려고.
예, 예. 그 또 대우 또 새 차 들어왔잖아요, 거기서. 예.
300번 샷차.
예.
300번을 타라고. 그러면 저기 간다.
예. 예. 봉하마을.
봉화, 요리 갈 때는 봉화하고, 저기 갈 때는 김해 시내버스 터미널.
예, 저희 갈 땐 김해 시내 바로 가고. 예, 바로 예.
에이?
예, 예.
계속 300번.
예. 예.
그 차가. 그 차 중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.
예. 예.
레스트 중에도
예.
그러니까.
아, 저 300번 가뿐.
야, 가쁘네.
예. 예. 다시 나가.
300이 어디 가나? 어디 가나?
아니, 예, 보내드립니다. 예.
300 가만히 있어라.
예. 예.
아, 가쁘네.
40분 안 걸렸네.
바로 돌아가면 내가 따라갈 수는 있는데. 그래.
예, 저 차가 또 진영 가면, 봉화 가면은, 봉화 가면, 저 아직 안 정했습니다.
아, 저기 지금 어디 가는 건데? 봉화?
예. 저 역 시간표 좀, 예.
아니 말고 저 차가 어디 가는, 지금 김해로 가느냐 진해로 가느냐 그걸 나 지금 김해 간다.
그러니까 예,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.